일단 저 아주랍이라는 애를 한번 잡아보자. 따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좋아. 아, 나 뒤에서 똥꼬로 때리기. 저번에 복수다. 그렇지, 묶어놔. 니가 가라. 여차하면 해키 발사기 쓴다. 좋아. 찌릿찌릿. 따하 따하. 좀만 더. 오! 그렇지. 아우. 좀 더 때려. 으아. 14%? 아이씨. 나와, 이 새끼야. 어? 으. 아이씨. 으씨. 제발 좀 잡혀라. 넌 내 거야. 아우씨. 아이, 지금 몇 개 날린 거야? 에? 어. 그렇지. 46%. 나이스! 오! 저 한번 봐볼까? 잡은 얘. 얘구만. 등에 타고 물 위를 이동할 수 있다. 탑승 중 플레이어의 공격에 물속성을 부여한다. 물 위를 이동할 수 있다고? 나쁘지 않은데. 아, 쟨 또 왜 저기 있어? 얘 둘이 왜 여기서 만담을 나누고 있어? 이제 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얘도? 라브라돈? 에라이. Come on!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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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렇지. 나도 몸집이 커졌다고. 그렇지. 오호, 지금이야. 11%. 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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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아, 얘들 진짜 순순히 안 잡혀주네. 그렇지. 잡혀줘야지. 라브라도. 등에 타고 이동할 수 있다. 보유하고 있는 라브라돈이 짐을 대신 짊어져 플레이어의 소지 중량 제한이 증가한다. 오, 얘도 괜찮네. 오케이, 내한 모피가 뭐 다 만들었고. 내한. 짜잔. 어, 뭐야, 얘. 어, 밀카우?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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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일로와, 일로와. <laughs> 겁나 귀여워 보이네. 에, 에.
야, 이 새끼야. 아! 오늘도 역시나 너는 나를 괴롭히는구나. 어우씨, 애들 겁나 세네. <laughs> 좀 잡자, 얘들아. 어? 좀 잡자. 질풍수리는 뭐야? 아이, 괜히 좀, 뭐야? 아이, 얘 뭐야? 아, 일단 쟤부터 잡아야겠다. 컴온! 너 저번에 나 잡으려다 못 잡았던 걔 아니야? 돌격서초! 아이, 누구세요? <laughs> 아, 잠깐만! 아, 주변에 적이 많아. 어디야? 뭐 아무나 잡혀라, 샷! 얘 죽여, 얘네. 얘네부터 급선무인데, 그러니까. 얘네 잡을 수 있냐? <laughs> 잡을 수 있네. <laughs> 얘네 잡아보. 지금! 들어오고 팬키 나와. 그렇지! 바로 잡아버리기! 그렇지. 얘 다 잡아. 역사는 내가 쓴다. 쉑, 쉑, 쉑. 어디? 기술. 오, 기가 스피어. 일단 애들은 이런 건 다 배워줘. 제작기. 성화대도 만들자. 불표기 작업속도 증가? 나이스. 필요하죠? 얘도 도전해 볼만 하겠는데, 이러면. 어이. 안녕? 로빈 몬자시. 이름은 좀 간지나게 생겼군. 어? 얘 잡기가 좀 힘들 것 같아. 3퍼? 아직 못 잡네. 이 새끼. 이게? 오! 0.32%? 아!
뭐죠?
아직 쟤를 못 잡는구나. 이게 은근히 쿨타임이 기네. 뭐야? 여기 또 뭐야? 오래된 제사장? 아, 맞다. 쟤 한번 잡아보자. 토프리? 지금. 토프리. 그렇지. 좋아.
기업이 이렇게 많아? 혼란하다, 혼란해. 이 혼란함의 틈을 타서 나도 간다. 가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숨어. 아우, 씨발. 나 말고 쟤. 으차. 아, 이래 다 잡아버려. 어? 여기도 들어가는 입구가? 플로리나에, 돌아가서 이제 애들 확인 좀 해볼까? 잡은 애들. 질프수리의 장갑이 필요하다. 글라이더 대신 불러낼 수 있고 활공주 오른손이 빔으로 사격이 가능해진다. 포프리. 보유하고 있는 동안 플레이어가 가까이 출혈한다. 자동으로 가까이 있는 아이템을 주우러 간다. 메이플스토리 팩 같은 느낌이네. 어? 캔디십? 일로 와이! 일로와. 됐어. 애들이 너무 세다. 24%면 해잔데? 그렇지. 가죽목창 배치하며 솜사탕을 떨어뜨린다. SAN 수치 쉽게 내려가지 않음. 배치시켜. 솜사탕은 못 참지. 그리고 자, 뭐 만들었니? 뭐 만들었으면 이제 무기 제작대라는 걸 만들 수 있어. 이제 공간에 슬슬 협조해가지고 이거 참 만들어. 아, 여기서 이제 메가 갈고리 총 만들 수 있구나. 미카오. 안 돼! 야! 안 돼, 이 새끼야! 아이, 드디어 잡았다, 이 녀석. 왜 이렇게 약해? 너는 오히려 약해가지고 힘들다. 50종류의 포획을 했다. 많이도 잡았네. 가끔씩 우유를 생산한다. 응, 솜사탕이야. 핑토? 응. 개같은 거. 아이씨. 응, 지금. 쟤네 좀 잡아줄래? 오케이. 오케이. 잡어. 안녕하세요. 잠깐 둘러봐. 오, 뭐야, 얘. 오, 씨발, 잠깐만. 쟤네 기가 나 줬으네. 한 명씩 한 명씩 들어와. 나도 소총 있다. 아이, 씨발, 개새끼야. 아! 아! 오! 야, 빼, 빼, 빼. 어이씨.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야, 돌아와. 아, 씨발, 몽지 죽었다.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세, 쟤네. 아우씨, 밀렵꾼 듯이 맞아? 갱인데, 갱?
Damn.
아, 씨발, 갱스터들인데, 저거? 좋은 데 갇혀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애들 있네. 뭐야, 너네는 뭐니? 어? 얘네 싸워볼만한데? 얘네 싸워볼만하지. 맘 같아서는 팬키 로켓 발사기 쓰고 싶지만 일회용이라서 참아. 뭐, 새끼야. 새끼야, 뭐. 그렇지. 어이, 넌 내 동료가라. 너 내 도도도도. <laughs> 얼빵한 도도동. 넌 내 도도동. 컷. 나이스. 오, 버드래곤의 안장. 조약한 탄약. 야, 이제 머스킷이라는 거 만들 수 있다. 개꿀이지. 아야. 메가스피어. 오, 뭐야. 보기와는 다르게 쫄보구만. 1퍼? 9퍼. 아이, 잡아버렸다. 내가 너무 센걸? 됐어. 이제 그만. 22퍼. 메가스피어로 잡아야겠는데. 새끼야, 메가스피어는 어떨까? 54퍼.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23, 23. 킹파카 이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한번 봐보자. 새로 잡은 애들. 킹토. 보유하고 있는 동안 무속성 펠의 공격력이 증가한다. 거점에 있는 동안 무기 제작대를 할 때 작업 효율이 향상된다. 오, 그래? 바로 고용이지. 그래, 얘를 집어넣자. 도도도롱. 보유하고 있는 동안 땅속성 펠의 공격력이 증가한다. 오, 얘는 채굴이네. 달선이. 발동하면 목표로 삼은 적을 향해 높은 위력의 점프 하이킥을 공격한다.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뭐 만들면 되죠? 업그레이드 했는데? 푹신푹신한 펠 침대를 만들면 된다. 24대 만드는구나. 아직 만들려면 멀었네. 맞아, 얘 헤로롱 얘 확인 안 해봤네. 등에 타고 이동할 수 있다. 탑승 중 미사일 발사기 연사가 가능하다. 미사일 발사기? 킹파크 한번 잡아보자.
요 녀석. 팽키, 너라면 가능하다. 저번에는 벽처럼 느껴졌지만 이젠 나도 강해졌다고. 이리와! 1퍼. <laughs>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Come on. 어우, 퍽. 어우, 씨. 팽키 체력이? 안되겠다, 팽키야. 필살기 가자. 죽을 것 같거든? 으차. 팽키야, 일로와. 필살기 가자. 조준하자고. 조준하시고 쏘세요. <laughs> 미안하다, 팽키야. 팽키야, 미안하다. 자, 보스끼리 싸워야지. 보스끼리 싸워. 버블 버블. 뚝배기. 이거 피해. 이거 겁나 아파. 이거에 나가 떨어진 애들을 수없이 봤지. 이자, 이자. 돌을 깎는 노인. 많이 깎았거든? 들어가고 네가 나와야겠다. 목마둥이 레벨 21. 다다다다다다. 아, 약해. 확실히 약해. 애들이. 아직이야. 2퍼? 아직이야. 더 잡아야 돼. 아이고, 죽겠다, 얘. 얘 은근히 도망을 다니네. 야, 맞서 싸워, 새끼야. 맞서 싸워, 새끼야. 맞서. 실례지만 불타고 계십니다. 안되겠다, 울프야. 네가 가라. 다 싸워. 아, 이제 이쯤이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5퍼? 5퍼면 해자지. 20퍼? 아, 까비. 들어가. 잡혀줘, 제발. 그렇지! <laughs> 내 동료가 돼버렸다. 이게 다 팽키의 숭고와 희생 덕분에 잡았다. 고맙다, 팽키야. 킹파카. 등에 타고 이동할 수 있다. 와, 얘 30%네? 와, 얘는 진짜 육성 해야겠다. 보유하고 있는 동안 킹파카가 짐을 대신 짊어져 플레이어의 소지 중량 제한을 증가한다. 와, 얘 무조건 키운다. 검호의 영역. 오케이. 뭐야? 불꽃 밤비? 불꽃 밤비를 얻었다. 쟤 뭐야? 썬더콘? 쟤 저번에 상점에서 봤던 애다. 아, 여기 썬더콘이 나오는구나. 확인.
레벨 11 초롱이는 뭐야? <laughs> 쟤 잡아볼까? 초롱이? 얘인가? 아, 얘구나. 갑자기 변이한 초롱이? 초롱이 주제 왜 이렇게 겁나 커? 뚜시. 따자! 됐어. 나와봐. 예! 보스 토벌. 얘도 보스 취급하니 얼마나 개꿀이야. 어, 누구세요? 라이오까지 사람이 흘러들어오는 드문데 여긴 아무것도 없어. 밀렸다니 전부 앗아가 버렸거든. 혹시 페스피를 만들 거라면 페르 포격해서 경원을 늘리도록 해. 이 섬은 약육강식의 세계니까. 나도 지칠 대로 지쳐서 미련이 없어. 물자를 나눠줄게. 어차피 내가 가지고 있어봐야 큰 필요도 없고. 뭐 줬어? 진짜 뭐 아무것도 없나? 보이는 게 없네. 어? 라브리돈? 레벨 23짜리 라브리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덤벼. 뚠뚠. 가랏! 오호. 가랏! 오우, 씨. 오, 씨! 아, 레벨 23은 보스는 확실히 좀 빡세네. 아까는, 죄송했습니다요. 자, 이제 내가 잡은 애들 한번 봐보자. 불꽃밤비. 보유하고 있는 동안 화염속성 펠의 공격력이 증가한다. 자, 만들 수 있나? 오케이. 성화대 만들 수 있다. 이러면 성화대가 만들어 놓으면 불속성 애들이 빨라진다. 좋았어. 좀 빠른 느낌이 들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제 킹파카 만들고, 일단 킹파카는 무조건 만들어. 일단은 킹파카 무조건 만들어. 됐어. 와우! <laughs> 와. 근데 얘 신속인데 왜 이렇게 좀 느린 것 같지? 움직임이 둔하네. 킹프레스. 아, 이거구나. 어, 뭐야. 지나다니면서 때리네. <laughs> 소지 중량 제한이 증가한 것 같아. 더 들어가잖아, 지금 광석이. <laughs> 따르릉, 따르릉, 피켜나세요. <laughs> <laughs> 좋아. 이제 만들 수 있니? 오케이. 썬더키드 만들 수 있다. 깃털 머리 장식. 머리 쪽 치명상을 막아줄 것 같다. 만들어. 오케이. 오, 이걸로 치명상이 피해간다 이거지? 메가 글라이더 만들어. 오케이. 썬더키드. 이제 썬더키드 들고 다녀야지. 좋았어. 이제 메가 글라이더도 타고 다녀. 오케이. 레벨업. 금속 투구. 금속 갑옷. 분수는 뭐야? 관계 작업 속도. 오케이. 나 체력이 왜 이래? 아, 여기 고온이라서 덥구나. 잠깐만. 형님들. 살려줘. 무서운 동네구만. 나 체력이. 와, 여기 더운 동네야. 아, 나 체력이 없다. 와, 나 죽을 뻔했네. 여기 저장이 없냐? 주변에? 와, 뭐야? 랩이다, 레벨 45? 멀리도 왔구나. 내가 멀리 왔다는 게 느껴지네. 체감이 되네. 쟤 뭐야? 볼페르노? 어? 좋아. 어딨어? 한 마리. 지금! 잡아, 쟤도 잡아. 지금! 볼펜으로 최초로 포획했다. 왠지 좋아 보여. 나이스! 안녕하세요. 지나갈게요. 착하신 분들이군요.
Nope.
씨발. 공격해라! 개새끼. 찌릿찌릿찌릿한 맛 좀 볼래? 와. <laughs> 이거지. 왜 이렇게 세? 해킹가? 겁나 세네. 볼펜으로 등에 타고 이동할 수 있다. 탑승 중에는 따뜻하여 추위를 느끼지 않게 된다. 불 피우기 레벨 2, 벌목 레벨 1. 일단 musket이라는 거 만들 수 있겠다. Musket 만들어. 오케이, musket 다 만들었네. Musket을 한번 써보자. 이거는 뭘로 쏘는 거지? 조약카 탄약. 오, 조약카 탄약. 탄약 좀 많이 챙겨야겠다. 이러면 밀려단들한테서 뺏을 수 있거든. 탄약을 많이 좀 사냥하고 다녀야겠다. 다 봐야 되는데. 됐다. 중형 나이스. 이러면 이제 빵도 집어넣어. 메가 갈고리 소총 이거 만들 수 있다. 또 만들어. 목장을 따로 저기 밑에다 배치해버릴까? 해제 모드. 해제.
오케이. 얘네 이걸 다 해제해서 저 밑에다 만들어서 쟤네들을 이중대로 만들어야겠다. 여기다가 이중대로. 그래서 저기 이중대로 만들자. 여기다 이제 배치를 하는 거야. 도로롱, 꼬꼬닥, 밀피, 미호, 농장 여기 할 수 있는 애들. 농장, 밀카우, 캔디십 이런 애들. 예, 됐어. 여기다가 내가 간간히 빨간 열매를 넣어주고. 예. 그래, 알아서 해라 이제 여기서. 이 정도면 널널하지? 넉넉하지? 저기 이제 가축 농장으로 2지대, 1지대는 여기 본진, 저기는 앞마당.
아하!
그래, 메가 좀 만들어, 메가 한번 써보자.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 안 되네. 오케이. 오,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호! 아, 여기까지 이렇게 지을 수 있구나. 내가 잘못 지었어. 너무 협소하게 지었네. 지형이 마음에 안 든다. 아, 처음에 지형을 너무 잘못 잡았다.